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핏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칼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이 가나안 땅의 이방 사람들하고 섞여서 살게 되는 것을 금지하셨어요. 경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땅은 우리 주일 오후에 공부할 때도 우리가 같이 나눴지만 우상숭배 문화가 그냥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것을 따라서 또 그 우상숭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가증한 추잡한 그 죄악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영향력을 받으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의 거룩한 삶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같이 혼합해서 살지 마라, 섞이지 말아라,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또 가나안 땅 들어간 후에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율법을 가르치시고, 들어간 이후에는 또 그 다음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서 또 가르치시고 또 가르쳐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방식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레위기 19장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볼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방식은 뭘까? 거룩한 삶의 방식은 뭘까? 그거를 우리가 봐야 돼요. 가장 크게 한마디로 딱 요약을 하면 섞이지 말아라. 섞이지 말아라. 그럼 무엇을 섞이지 마느냐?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생명을 섞지 말라. 오늘 본문을 보면 가축을 키우는데 다른 종류들끼리 교미시키지 말라. 이걸 정하셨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나귀는 나귀로, 말은 말로, 소는 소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소와 말을 나귀와 이렇게 다른 다른 종자끼리 섞이는 것을 금지하셨어요. 왜? 생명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다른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이 다른 종자를 섞으면 비록 새끼가 나오기는 나옵니다. 그런데 그 새끼는 나중에 다 커서도 새끼를 낳을 수가 없어요. 또 다른 새끼를. 그래도 쓰는 것이 있죠. 힘이 좋아서 암컷 말과 수컷 당나귀를 교배시키면 노새라는 동물이 태어나요. 힘이 좋아요. 작지만 짐을 실어 나르는 데는 정말 좋아요. 하지만 생식 능력이 없어서 새끼를 낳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 질서를 완전히 어기는 행위예요. 그래서 섞지 말라. 생명이 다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고 영혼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 우리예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을 상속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존재 자체가 다르고 생명이 다릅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 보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와 깊은 유대관계를 맺고 있다면 생명을 섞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이것은 예전에는 잘못해서 그래서 믿는 사람끼리 회사 다녀야 되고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의 회사는 들어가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따로따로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같은 회사에 다닐 수 있습니다. 그것은 피할 수가 없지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방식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수요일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의 열매는 착함이에요. 의로움이에요. 진실함이에요. 일을 함에 있어서 그들의 방식대로 섞여서 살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편법을 쓰고 자기중심적으로 살고 이기적으로 살고 다른 사람이 잘못되는 것을 보면서도 내가 성공해야 되고 이런 방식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방식과 섞이지 말라는 거예요. 조금 손해봐도 착하게, 좀 손해봐도 의롭게, 내가 좀 뒤처져서 늦게 가더라도 진실하게 정직하게 살라는 거예요. 왜? 생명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을 우리 하나님 편으로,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본을 보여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생명을 섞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인생을 섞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생을 섞지 말아라. 그러면서 비유하신 것이 뭐냐면 밭에 다른 두 종자를 동시에 심지 말라. 같이 섞어서 뿌리는 걸 금지하셨어요. 왜냐하면 한 밭에, 같은 밭에 다른 종자를 섞어서 심으면 그 두 식물이 서로 성질이 달라서 이쪽도 저쪽도 둘 다 제대로 성장하고 제대로 수확할 수 없기 때문에. 왜? 추수하는 시기도 다르고 방법도 다를 것이고 당연히 그들이 또 자라날 때 성장이 빠른 것도 있고 성장이 늦은 것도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성장이 빠른 씨는 햇볕을 먼저 받고 영양분을 먼저 흡수하고 자라는데, 나머지 성장이 느린 씨는 햇볕도 못 받고 영양분도 빨리 공급 못 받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썩으면 그거 먼저 자란 것조차도 같이 따라서 썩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바른 농사법이 아니다. 아무리 급해도 다른 종자를 섞어 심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이렇게 뭐 수확이 잘 안 되고 돈을 잘 벌 수 없다, 빠른 수확이 안 되니까 그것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은 금방도 말씀드렸듯이 세상 사람과는 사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가치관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같이 같은 방법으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달라요. 추구하는 삶의 목표가 엄연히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삽니까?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불신자들은 뭐를 바라고 삽니까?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기로. 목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런데 인생이 섞여버리면 서로 힘든 거예요. 서로 힘든 거예요. 그들과 또 똑같이 살게 되면 분별력이 없어져요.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방식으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성도로서 열매가 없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인 성도는 거룩한 것, 속된 것 사이에 분명한 선이 있고 그 속된 선을 넘지 않도록 살아야 된다. 인생을 섞지 말아라. 또 한 가지 더 말씀하신 것이 생활 양식을 섞지 말아라. 그러면서 그 가나안 땅 이방의 생활 양식을 따르지 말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어떤 형식이 있었느냐? 가나안 땅 사람들은 우상숭배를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은 뭐 불 떼기도 힘들고 그 당시에 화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고기를 잡아갖고 그냥 피째 대충 먹었어요. 피째. 그리고 점도 쳤어요. 우상 앞에서. 술법도 행했어요. 주문을 외우면서. 그러다 보니까 머리도 좀 이상하게 깎고 수염도 또 이상한 모양으로 바꾸고 또 죽은 자를 기억한다면서 몸에 문신을 하고 이거 전부 다 우상숭배하는 한 방법이었다. 그런 거 하지 말아라. 그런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이 생활 양식을 따라가지 말라, 섞지 말라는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적용이 돼요. 세상의 가치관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예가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도 있는 것 같아요. 이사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 이사 날짜 잡으러 갑니다. 예. 어떤 날 이사를 해야 이제 성공할 건지, 그 가족이 잘 건지 이사 날 잡으러 가요. 예. 이사 날 잡으러. 또 어떤 사람은 아이를 낳으면 어떤 이름을 지어야 부자 될 건지 또 이름 정하러 갑니다. 예. 돈을 주고 미신을 가지고 이름을 정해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어요. 이런 세상적인 가치관 섞지 말라는 거야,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 신분에, 그리스도인다운 신분에 어울리는 삶이 있어요. 그것을 쫙 적어놓은 말씀이 어디냐? 성경 신약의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예수님이 산상수훈으로 하신 말씀 5, 6, 7장을 보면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이 적혀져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부터 시작해서 쭉 적혀져 있어요. 마태복음 5, 6, 7장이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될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에요. 그 방법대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방법대로 생활하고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돼요.
구별된 사람. 우리가 이렇게 구별된 삶을 제대로 똑바로 살면, 흐트러지지 않고 살면 세상이 우리를 부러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욕먹는 이유는 뭐냐? 혹가다 그리스도인들이 그 방식이 온전히 그 방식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 방식과 섞이는 거예요, 생활이. 그러면 욕먹어요. 불신자들은 자신들이 잘못 살면서도 교회 다니는 사람, 그리스도인들은 똑바로 살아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똑바로 살지 못하면 욕해요. 손가락질해요. 자기들은 그렇게 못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교회 다니니까 똑바로 살아야지 왜 우리처럼 사니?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들이 우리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은 뭐냐? 욕일 수도 있고 조롱일 수도 있지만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해도 똑바로 사는 사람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표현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죄에 물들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이 시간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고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로서의 신분에 맞게 살고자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면 이게 맞지 않는, 자기 옷에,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거예요. 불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우리 사람의 기억도 섞일 수가 있어요. 기억도 생각도 나에게 유리한 대로, 나에게 편리한 대로 막 기억을 바꿔요. 일명 정신승리하는 거예요. 정신을 우리가 정신조차도 섞이지 않을 수 있는 길, 우리의 생활 양식도 섞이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순간순간마다 기억하고 묵상하는 거예요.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그래야 섞이지 않고 세상과 섞지 않고 구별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 빛의 자녀로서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거기에 맞는 구별된 삶을 오늘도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 사람으로부터 부러움을 받는, 칭찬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